샬롬. 자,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어, 여러분들에게 격려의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한 주일간 어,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 결코 쉽지 않아요. 자, 그리고 말씀을 어떻게든 붙잡으려고 하는 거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삶에서 이겨내시고 말씀을 읊조리는 옥토교회 성도님들 너무 잘하셨고요. 오늘 금요일도 우리 누가복음 십삼 장, 자, 우리 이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을 살펴보는데요. 누가복음 십삼 장의 말씀 전체가 참 우리, 믿는 우리가 받기 힘든 말씀이에요. 자, 어제 본문도 이미 자기는 죄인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그들을 향해 주님 얘기하죠. 너희도 죄인이다. 너희들 끝까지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말씀을 전해요. 자, 말씀을 듣는 우리로서는 어, 매 순간 회개하고 나아가는 것 쉽지 않죠. 자, 그런데 오늘 본문 우리 이십이 절 삼십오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무리들을 향해 좁은 문으로 나아가라 얘기합니다. 자, 이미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사역과 함께하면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있다 생각하는데 예수님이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어떤 주인이 있는데 집에 들어와요. 자, 그런데 문을 걸어 잠그는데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도 좀 주인님 들어가게 해주세요 했더니 주님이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얘기해요. 내가 언제 네가 내가 사역할 때 함께 있었느냐? 네가 나와 함께 있었다고 하는데 난 도무지 모른다고 얘기를 해요. 그 뜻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을 듣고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여러분 힘들지만 어떻게든 살려고 행하고자 하는 그 사람이 좁은 문에 들어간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많은 성도님들이 착각할 때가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또 그 말씀을 말씀에 마음에 새겼다고 우리의 신앙이 끝이 아닙니다. 그 주어진 말씀과 또 그 죽여 새겨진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삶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오늘 금요일도 오늘 저녁 금요기도의 자리로 나오시고 함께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아멘.